안녕하세요. 골프존 리드베터 아카데미 박치우프로입니다. 오늘은 드라이버를 잘 치는 딱 한 가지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드라이버가 어려운 이유는요, 바로 공위치가 왼쪽에 있기 때문인데요. 아이언 같은 경우는 공위치가 거의 중간 살짝 왼쪽에 있기 때문에 몸의 중심이 살짝 가운데 정도 있습니다. 하지만 드라이버 같은 경우는 공이 왼쪽에 있기 때문에 셋업 자체가 굉장히 어려운데요. 대부분 공이 왼쪽에 있기 때문에 상체가 많이 공 쪽으로 나가는 셋업을 많이 하게 됩니다. 하지만 이 명치 위치만 잘 기억해 주시면 돼요. 명치가 공이 왼쪽에 있기 때문에 살짝 우측으로만 기울여 주면 됩니다. 살짝 우측으로 기울여 주면 클럽이 왼쪽에 두기가 되게 편합니다. 만약에 가운데 있을 때 클럽이 왼쪽으로 가면은 오른쪽 어깨가 튀어나와 가지고 찍어치거나 슬라이스가 나는 셋업을 만들어 주는데요. 이 명치만 우측으로 살짝 기울어주면 가운데에서 클럽을 왼쪽으로 갖다 놔도 어드레스가 타겟과 평행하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자연스럽게 올라가면서 공을 칠 수 있게 되면서 비거리가 멀리 나가는 셋업이 완성이 됩니다. 또 이 명치는 스윙 중에서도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는데요. 어드레스 때 우측으로 기울였던 명치 위치를 백스윙 때 유지하신 다음에 다운스윙 때도 이렇게 유지를 해 주셔야 됩니다. 그래야지 어드레스 때 만들었던 각이 그대로 맞으면서 비거리를 멀리 내보낼 수 있는 스윙 각도가 되는데요. 만약에 백스윙 갔다가 명치가 다시 왼쪽으로 이동하게 되면 클럽이 앞으로 나오면서 over the top이 발생되어 찍혀 맞거나 슬라이스가 나면서 비거리 손실이 발생됩니다. 제가 측면에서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드라이버는 클럽이 길기 때문에 약간 완만한 스윙을 해줘야 됩니다. 하지만 백스윙을 잘 했더라도 명치가 타깃 쪽으로 이동하게 되면 클럽이 보시는 바와 같이 약간 over the top이 형성되어 공이 찍혀 맞게 됩니다. 찍혀 맞으면 비거리 손실이 굉장히 많이 나겠죠. 하지만 저희가 드라이버 셋업을 했으니까 명치를 백스윙 때 잘 유지하고 다운스윙 때도 명치 위치를 제대로 유지하신다면 클럽이 앞으로 오는 게 아니라 완만하게 들어오면서 올려 맞게 되면서 비거리 향상에 굉장히 많은 도움이 됩니다. 다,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백스윙이 쭉 가서 명치를 지키고 내려오는 다운스윙과 또 그렇지 않고 왼쪽으로 이동하게 되면은 여러분들이 화면에 보시는 것과 같이 궤도 차이가 엄청 많이 납니다. 그래서 오늘 핵심 포인트는 명치의 위치를 지켜라 입니다. 어드레스 때 살짝 우측으로 명치를 옮겼으면 스윙 내내 그 위치를 지키면서 치시면 됩니다. 백스윙 때도 이 명치 위치를 지키고 다운스윙 때도 이 명치 위치를 지켜야지만 완만하게 들어오기 때문에 제가 어퍼 블로우로 맞으면서 비거리 향상에 도움이 된다고 했죠. 하지만 명치가 흔들리게 되면 스윙의 축도 흔들리고 백스윙을 잘 했다 그러더라도 다운스윙 때 명치가 또 타겟 쪽으로 움직이게 되면은 over the top이 나와서 슬라이스와 찍혀 맞는 공이 나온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딱 한 가지만 배워가시면 됩니다. 명치 위치를 지키자.
네, 요 한 가지만 지켜가신다면 드라이버 정확성과 올라가면서 맞기 때문에 좋은 구질도 만드실 수 있을 겁니다. 오늘 제 레슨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도 시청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